요즘처럼 취업이 어려운 시기에 handyman 사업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파트너를 구하고 있는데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handyman 공구함에는 어떤 것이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공구함은 디월트 DWST 17806 모델인데요. 이게 저랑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저렴한 어떤 상자를 이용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하실 텐데요. 뭐 디월트나 이런 그 비싼 소재를 이용하는 거는 아무래도 그 영업적인 목적이 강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보시면은 이제 깨짐도 많고요. 그렇게 튼튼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이쪽 그 부속 라인이 있고요. 공구 라인인데 1부에서는 이 부속 라인을 먼저 설명하고요. 2부에서 이 공구 라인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제 것은 일단 반찬통을 구했는데요. 일반 반찬통보다 이 트라이탄 소재의 반찬통이 좀 더 튼튼하다는 걸 알아가지고 쿠팡에서 이렇게 샀습니다. 이런 모델이네요. 350mm stackable 이런 제품입니다. 목공은 이제 이쪽 목공 라인, 직결 라인, 나머지 부재 라인, 자재 라인인데요. 목공 13mm입니다. 시스템 선반에 많이 사용돼요. 보시면은 이제 13mm 그런 게 있고, 여기 뭐 2도 피스, 이 콘센트 같은 데 많이 사용돼요. 그러시면은 이제 안전하게 하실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풀림 방지 이런 피스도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싱크대 같은데 이런 풀림 방지 피스를 사용하시면 헐거워질 일이 굉장히 적어요. 이런 특수 가공 이렇게 처리가 돼 있습니다. 되시죠? 풀림 방지 피스입니다. 이런 13mm 또는 12mm 피스는 시스템 선반 밑에 많이 사용됩니다. 선반 기술 있으시면 작업도 쉽고 또 금전적인 이득도 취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사용하시는 게 목공입니다. 이 프린터는 예쁘게 좀 이렇게 인쇄해서 쓰세요. 뭐 혹시나 모를까 이제 풀림 방지 피스를 한 번 더 백업을 해놨고요. 이제 콘센트나 스위치에 쓰는 2도 피스 이렇게 있고, 20mm 라인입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라인이 25mm 라인이죠. 목공입니다. 보시면 이런 흑피스도 있고요. 석고 피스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피스를 써줘야 그 석고 작업할 때 머리가 딱 맞게 들어갑니다. 뭐 25mm 라인, 이제 아이언 피스 라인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피스를 사실 때는 열 처리된 제품을 사시는 게 좋아요. 열 처리된 제품을 사셔야 이 헤드가, 이 십자 헤드가 이 망가지는 사고를 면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임팩질이 잘못돼 가지고 뭐 흔히 말하는 빠가가 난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요. 열 처리가 된 제품 사시면 빠가 날 확률이 매우 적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사용하신 라인이 38mm 라인입니다. 이 중간에 32mm 라인도 있는데 38mm가 좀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제가 몇 년을 해보니까요. 38mm입니다.
이제 욕실 같은데 액세서리 달 때 이런 거 쓰시면 좋아요. 헤드도 단단하고 자석에도 붙고 그래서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타입 17로 뭐 선타공 안 해도 된다는 이런 제품을 현재 쓰고 있습니다. 열처리 된 제품 쓰세요. 그 다음에 50mm 라인입니다. 50mm 이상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50mm 외, 50mm 이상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보시면 뭐 75mm, 65mm, 뭐 50mm 라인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전에 열처리 안 된 어떤 피스들을 쓰다가 헤드가 망가지는 현상, 마모되는 현상, 일명 빠가라고 하는 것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울컥해가지고 이런 아이언 피스 라인으로 전부 다 바꿨어요. 그랬더니 뭐 좋습니다. 타입 17, TYP17, 타입 17 라인으로 사시면 뭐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직결 피스 라인입니다. 목공 피스는 잘 아까 보셨지만 이제 끝이 뾰족해요. 근데 직결 피스는 보시면 이렇게 날개가 있죠. 이 보시면 아까 거기 뾰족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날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통 직결 피스라고 하죠. 금속을 뚫습니다. 유리나 스테인리스를 못 뚫어요. 유리나 스테인리스를 뚫고 나무도 당연히 뚫습니다. 근데 나무에도 잘 박히고 물론 튼튼하게 박힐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직결 피스를 나무에 사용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이 앞에 있는 이 날개가 이 나무를 갈아내면서 체결력이 엄청 약해집니다. 그래서 간단한 것은 직결 피스로 박아도 되지만 천정이나 이런 구조물, 커튼이나 이런 걸 직결 피스로 박으면 커튼이 흘러내리는 증상이 있을 수 있죠. 뭐 여러 원인 중에 그런 증상이 있겠습니다. 이런 이제 와셔머리 피스고요. 이제 보시면 이제 날개가 있어요. 이렇게 날개가 있는 걸 와셔머리 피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걸 접시머리 피스, 접시 피스, 접시머리 피스라고 하고요. 현장에서는 사라 피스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사라가 보니까 뭐 음식점에서 사라 하나 주세요 그러시면 접시 주잖아요. 뭐 접시머리입니다. 16mm 이런 20mm 라인이 있고, 그 다음에 직결 피스 25mm 라인입니다. 직결 피스는 그렇게 큰 건 필요하진 않아요. 20mm, 25mm 라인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직결 피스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직결 피스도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8mm 복스알, 8mm 복스알로 직결을 하게 됩니다. 일반 직결 피스에 비해서 체결력이 아주 우수하죠. 네, 좀 더 튼튼하게 바꾸고 싶으시면 이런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머리는 육각 복스알로 이렇게 박으시면 되겠습니다. 직결 피스입니다. 직결 피스를 나무에 박으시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많이 쓰시는 게 38mm 라인입니다.
이런 직결 피스도 있겠죠? 육각머리입니다. 38mm 이것저것 섞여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 피스를 이렇게 박았는데 이 구멍이 넓어 가지고 이 피스가 그냥 빠졌다 넣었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이런 걸 넣게 됩니다. 와셔죠, 와셔. 그 다음에 와셔를 넣어주면 좀 더 큰 힘을 균등하게 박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와셔라고 합니다. 와셔가 있으면 좋죠. 그 다음에 50mm 라인입니다. 50mm 이상 라인인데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큰 것도 있고요. 이렇게 긴 것도 있고. 이것은 거기 썼었네요. 그 졸식 판넬, 흔히 말하는 졸식 판넬에 이걸 썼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 H빔 전용 직결 피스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비싸요. 근데 <laughs> 지금 그 H빔 뚫기가 꽤 어렵습니다. 이런 라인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알아두시면 좋은 게 일반 피스가 아마 샵 8 라인일 거예요. 근데 직결 피스가 헐거워져 가지고 현관 말발굽이나 어떤 직결 피스 작업 중에 구멍이 넓어진 경우가 있어요. 일반 싱크대나 이런 것들은 이쑤시개나 나무젓가락을 넣어서 구멍을 메운 후 이렇게 하시면은 나무는 쉽게 하실 수 있는데 직결 피스가 헐거워지면 되게 난감하죠. 그럴 때는 <clears throat> 전선에 HIV <laughs> 그런 걸 피복을 벗겨서 구리선을 넣은 다음에 직결 피스를 같이 넣어가지고 짱짱하게 하는 방법이 있다고 해요. 근데 제가 그걸 해보니까 마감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이 구리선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 손님이 이거 뭐냐고 이렇게 항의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본 게 보시면 일반 직결 피스보다 좀 더 굵습니다. 샵 9, 샵 8 라인입니다. 샵 9, 샵 8 라인. 제가 여기다 써놨는데요. 샵 9 라인은 두께가 4.5mm, 샵 10 라인은 4.8mm네요. 일반 직결 피스가 한 4.2mm, 4.0mm 정도 되니까 좀 더 굵어요. 그래서 뭐 현관문 같은 거 다실 때 너무 헐거가지고 당황하지 마시고 이런 걸로 바꾸시면은 짱짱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좀 더 두꺼운 걸로 한 번에 하실 수 있는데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데 헤드가 이렇게 튀어나와서 현관문에 이렇게 튀어나오면은 안 예쁘겠죠. 그래서 이건 쓰실 수가 없겠습니다. 이건 뭐 외벽이나 이럴 때 쓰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라인이 있습니다. 샵 9, 샵 10 이거 되게 유용하죠. 그 다음 나머지 철물들입니다. 이제 요즘 많이 쓰시는 나비 앙카입니다. 앵커를 앙카로 이제 발음하는 건데요. 나비 앙카입니다. 예전에는 10mm 앙카를 쓰다가 10mm 앙카가 상황에 따라서 너무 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피셔 제품에 6mm 앙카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석고 앙카입니다.
꼬깔콘 모양의 그 석고 앙카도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정말 비추천합니다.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석고 앙카를 사용하는 방법은 이런 이제 석고 벽이 있으면 6mm, 이거 이제 드릴 비트, 현장에서는 뭐 길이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6mm로 이렇게 뚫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빼고 이걸 박고요. 그 다음에 톡톡톡 때려주세요. 그럼 이 평면이 되게 하고 부재를 대고 이런 피스 있잖아요. 피스를 이렇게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시면 여기가 이 반대쪽이 이렇게 쭉 넓게 벌어지거나 이거 같은 경우에 찌그러지네요. 찌그러지면서 이걸 압착을 하면서 이게 꽉 조여지게 됩니다. 6mm 제품입니다. 꼬깔콘보다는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10mm 제품에 그 T자형도 있는데 뭐 이거는 이제 일단 6mm니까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거 쓰고 있습니다. 조금 비싸요. 일반적인 나비 앙카보다 비쌉니다. 와구 커넥터입니다. 폴라베어 전 실장님이 그렇게 강조하시던 그 와구 커넥터입니다. 보시면 이제 전선을 이제 두 개를 이렇게 벤치로 이렇게 조여가지고 절연 테이프를 감게 되는데요. 일반 초급자가 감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수 있고 화재 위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와구 커넥터를 이용하면 안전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 전선 두 개가 있잖아요. 이제 하나를 끼우고 또 하나를 끼우고 그 다음에 닫고 닫고 또 닫고 그러시면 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선은 이제 어떤 중성선이 있고요. 전압선이 있는데 전압선과 중성선을 같이 넣는 게 아니라요. 한 선끼리 같은 극끼리 이렇게 넣어야죠. 이제 전압선과 중성선을 같이 넣어가지고 이거 뚜껑을 닫고 차단기를 올리면 뻥 터지게 되죠. 그래서 같은 극끼리 이건 한 선입니다. 이런 게 있고, 이런 3구짜리가 있고, 이런 또 2구짜리가 있습니다. 이런 통신용 이제 이게 메뚜기 접속자인가요? 뭐 이런 이게 이런 접속자도 있고요. 이 단선 전용 와구 커넥터도 있습니다. 이건 단선, 딱딱한 그 어떤 단선 있잖아요. HIV선 그것만 전용으로 되는 거고요. 이건 이제 단선 연선 같이 됩니다. 단선 연선 같이 됩니다. 이게 정말 편하죠. 조금 비싸요. 테이프 하나 값입니다. 이거 하나가 테이프 하나 값입니다. 테이프 하나로 전선을 뭐 10개, 뭐 20개 이렇게 감을 수 있겠지만 이건 하나가 테이프 하나 값입니다. 비싼 편이죠. 와구 커넥터입니다. 그 다음에 와셔입니다. 되게 중요한 부속이죠. 와셔. 이렇게 그 반지가 생긴 걸 와셔라고 하죠. 좀 더 힘을 넓게 분산해 가지고 안정적으로 부재를 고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된 걸 이제 새들이라고 하죠. 클램프라고 하나요? 자, 새들. 네, 14mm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선이 있으면 양쪽에 대서 피스를 하나, 이쪽에 둘 이렇게 박게 되는 거죠. 근데 하시다 보면은 이 두 개 박는 일이 되게 번거로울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이거 좀 큰 것이 없나? 이렇게 접어가지고 피스를 이렇게 한쪽만 박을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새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역자 꺽쇠입니다. 원래 이제 이런 시공에서 이제 점 하나짜리 동그라미가 있고요. 이런 타원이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 타원이 있는 거는 이렇게 돼 있는 경우 이 피스를 이용해서 높낮이가 조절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그 다음에 위쪽 같은 경우도 이제 피스가 있으면 부재를 이렇게 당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타원 제품을 써야 그 선반 같은 거 마감 처리하실 때 되게 유용해요. 사람이 신이 아닌 이상 한 번에 박아가지고 좀 이렇게 자 1mm, 2mm 때문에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타원 제품 쓰셔야 그래도 이렇게 좀 벌어진 걸 딱 붙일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생깁니다. 이런 기역자 브라켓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평면, 평철이라고 하는데요. 이 평면 꺽쇠도 있습니다. 이 평면으로 이렇게 벌어진 제품을 이걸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쪽 피스를 박으면 꽉 조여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이 홈이 좀 나와 있어요. 아까 접시머리 피스가 이 홈에 싹 들어갈 수 있도록 이쪽 마감 처리를 해놨네요. 그 다음에 이제 랜선 같은 거 하실 때 이런 PVC 새들도 있습니다. PVC 새들, 뭐 2N에서 2N, 3N, 4N, 5N 뭐 이렇게 쓰시는데요. 뭐 상황에 따라서 이제 가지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워셔 꺽쇠입니다. 그 다음에 칼블럭입니다. 칼블럭 하면 보통 이제 6mm를 많이 박아요. 이거 많이 보셨죠? 6mm. 이거 사용법은 콘크리트 벽이 있으면 6mm를 타공합니다. 6mm를 타공하고 부재를 대고요. 부재를 대고 이렇게 이걸 끼운 다음에 여기를 때려 박습니다. 드릴로 박아도 되는데, 드릴로 박으시면 이 십자머리가, 이 헤드가 마모되는 현상 때문에 나중에 빼실 때 애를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박으실 때는 해머로 박는 게 좋습니다. 쭉 박으시고, 박으시면 이 피스가 이 앞으로 뒤로 빠지면서 이 PVC 플라스틱이 이렇게 벌어지죠. 그러면서 부재를 꽉 잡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건 6mm로 뚫어요. 6mm로 뚫고요. 8mm나 10mm 제품도 물론 있습니다. 근데 잘 쓰시진 않죠.
그 다음에 이런 도깨비 방망이 형태의 그런 그 칼블록도 있어요. 이 도깨비 방망이 있죠. 이거는 뭐 6mm로 매뉴얼상 6mm로 뚫으라는 제품도 있고 6.5mm로 뚫으라는 제품도 있습니다. 제 거 같은 경우는 매뉴얼 찾아보니까 6.5mm로 뚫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6.5mm로 저는 타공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것은 6mm로 타공하라고 할 거예요. 제조사마다 조금 다릅니다. 그럼 6.5mm로 타공한 다음에 이렇게 칼블록을 박으면 되지 않냐. 그런데 큰 구멍에 작은 걸 넣었으니까 이론적으로 그렇게 큰 힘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규정에 맞게 타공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런 칼블록을 이렇게 박은 다음에 나머지는 이런 뭐 아이언 피스로, 뭐 간단한 것은 이렇게 아이언 피스로 박아도 되고요. 아니면 뭐 직결 피스로 박아도 되시겠습니다. 그런데 외부 같은 경우는 이 직결 피스로 박으시면 쉽게 녹이 씁니다. 몇 달 안 돼서 바로 녹이 슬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 녹이 덜 나는 뭐 이런 아이언 피스 정도 쓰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직결 피스는 너무 쉽게 녹이 납니다. 알고 계셔야 돼요. 칼블럭이 있고요. 이제 마지막이네요. 뭐 스페어라고 써있네요. 뭐가 들어있나요? 아, 수축 튜브가 있네요. 이거 수축 튜브라는 거는 수축 튜브라는 건데, 전선이 두 개가 있으면 이제 테이핑하기가 좀 번거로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있으면 이 모자를 씌운 다음에 라이터나 열풍기로 이렇게 쭉 조이시면은, 그 열을 가하면 이게 팍 쪼그라들면서 이 튼튼하게 잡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안에 접착제가 묻은 수축 튜브도 있어요. 그럼 뭐 방수도 잘 되고 또 좀 더 좋다고 합니다. 이건 접착제가 묻지 않은 그냥 제품이네요. 뭐 이렇게 새들도 있고 왕자 새들도 있네요. 아까 말씀드렸는데 새들을 이렇게 양쪽에 박으면 현장에서 되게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 더군다나 이 벽이 콘크리트인 경우는 두 번 뚫어야 하잖아요. 이게 엄청 불편한 거죠. 그래서 여기다 칼블럭 작업을 한다든지 이런 게 굉장히 불편한 일인데, 이렇게 접어가지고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박을 수 있다는 거, 이런 거 알고 계시면 좋아요. 뭐 스페어네요. 뭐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RJ45, RJ45라고 랜선 끝에 이렇게 잡는 거죠. RJ45입니다. RJ45. 전화선은 RJ11. 그래서 이런 거 찝을 때는 이제 랜툴이라고 따로 전용 공구가 있습니다. 이런 접속자도 있고요. 예, 이런 접속자라고 하죠. 형광등 안전기 같은 거나 통신선, 그 얇은 선을 하실 때 하시면 좋아요. 그 얇은 선은 테이핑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끼운 다음에 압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트라이탄 소재로 5개, 5개, 5개에서 하시면 이게 딱 맞아요.
오늘은 이런 어떤 간단한 철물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고요. 다음 2부에는 이 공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농가에게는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